차반연 상임총무로 있는 안석문 목사, 아침교회 안석문 목사입니다. 혐오 표현 자율정책 가이드라인, 말 안 되는 이름으로 정책을 내세웠습니다. 자율이라 하고 가이드라인을 그었습니다. 자유라 하고 억압하는 정권과 같습니다. 무슨 말이든 하라 하고는 그런 말 하지 말라는 말, 하라는 것인지 하지 말라는 것인지 책임 있는 언어 생활에는 사실 가이드라인이 필요합니다. 서로 잘 지내기 위한 규칙이죠. 서로 배려하여 함께 행복해지는 비결입니다. 그런데 헌법 가치와 질서를 지키려는 이들을 억압하고 입을 다물라 하면서 가정과 교회를 무너뜨리는 생각과 행동을 하는 이들은 보호하고 우대하려는 이상한 정책, 경우가 다릅니다. 자신들과 뜻이 다르면 혐오 세력이라고 몹니다. 역차별을 대놓고 합니다. 그것도 다수의 평범한 국민이 대상입니다. 성적 지향에 대한 우려와 염려 발언을 혐오 표현이라고 몰아붙여 표현의 자유를 빼앗습니다. 언론이 앞서서 그런 일을 합니다. 인권 보도 준칙에 충실해서 공적 책임도 있고 알려야 할 일, 해야 할 말을 하지 않던 언론에 이어서 인터넷 세상에서 다수 국민을 역차별하는 정책과 규칙으로 점령하려 듭니다. 자유를 언론 권력으로 제한하겠다는 것입니다. 평화로운 세상은 그렇게 사는 것이라고 우깁니다. 물론 혐오는 남을 죽이고 넘어뜨리려는 미움이고 그건 살인으로 향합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혐오가 아닙니다. 기독교가 들어가는 곳마다, 복음이 들어간 개인과 국가마다 자유와 기쁨과 구원을 누리게 된 이유죠. 대한민국에 복음이 들어오지 않았다면 오늘의 대한민국의 부요와 발전과 평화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독교를 혐오 세력으로 몰아갑니다. 의도가 보이지 않습니까? 어느 누가 존재하지 않는 나라를 세웠습니까? 어느 누가 6.25 전쟁의 참화로 경각에 달린 나라를 가장 빨리, 가장 많이 도왔습니까? 누가 일제에 항거하여 생명을 걸고 저항했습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지만 그 중심에는 분명 신앙 가진 기독교인들의 남다른 수고와 헌신이 있었음을 역사는 증명합니다. 선교사들은 대한민국의 병원과 학교와 교회를 세웠고 무엇보다 자유와 생명의 가치, 천부 인권을 알게 했습니다. 그러니 기독교가 혐오 세력이라는 오명은 잔인하고 포악하며 교활하고 더럽습니다. KISO는 이름처럼 한국 인터넷 자율정책기구로서의 사명을 다하십시오. 자율은 지시나 명령이 아닙니다. 최소한의 규칙으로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모든 일이 안전하게 흐르도록 살피는 것이 그분들, 이분들의 할 일입니다. 일의 권한을 넘어서 국민 기본권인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넘보려 한다면 결코 조용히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끝까지 사력을 다해 싸울 것입니다. 나라를 살리고 국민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자유를 훼손하는 세력에 대해 모든 걸 걸고 한국교회는 싸워 이길 것입니다. 이 일에 서울 차반연과 차반연 전국 모임은 앞장설 것입니다. 건전한 다수는 몰아내고 불건전한 소수는 우대하는 정책 당장 중단하라. 소수의 자유를 내세워 다수를 박해하는 어리석고 사악한 정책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